리니 미소는 백만 불짜리 미소. 리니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. 리니 웃음은 천만 불짜리 미소. 예예예예예. 아침부터 일어나서 체조하고 댄스 추는 아기. 응? 응? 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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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핑. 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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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뒤로 앞뒤로 슝슝슝 슝슝슝 좌우로 흔들흔들 앞뒤로 흔들흔들. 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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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보며 포즈. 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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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니. 으아, 나 많이 컸지요. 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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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들어봐. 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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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 타임. 빠바바바바. 아, 안녕하세요. 예? 에이.